네, 안녕하세요. 세티즌 리뷰 홍석표입니다. 이천십이 년 가장 인기를 끄는 스마트폰 중 하나인 갤럭시 쓰리가 유월 이십오일 오늘 갤럭시 쓰리 월드투어 in 서울로 국내 팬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지난 오월 런던에서 첫 모습을 드러냈던 갤럭시 에스 쓰리는 인간중심적 디자인과 다양한 부가 기능을 적용시켜 쓰리지 모델은 오늘부터 가입 가능하며 국내에 특화된 엘티이 모델은 칠월 중 선보인다고 합니다.
네, 기존의 에스투에서 달라진 거는 앱스에 들어갔을 때요.
네.
S voice라고 해서 지금 가장 많이 궁금해하세요. 가운데 마이크 버튼을 누르시던지 아니면 Hi Galaxy라고 해요. 그리고서 명령어는 정말 편안하게 오늘의 날씨를 알려줘, 아니면 카메라로 찍고 싶으실 때 카메라 실행해줘, 나를 찍어줘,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카메라가 전환이 되고요.
오늘의 날씨,
현재 기온은 이십오 도입니다.
네, 오늘 일정,
세 개의 약속이 있습니다.
이제 live video list라고 해서요. 실제 저희가 이제 그 비디오 플레이어에 있는 동영상에 미리 보기가 제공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어떤 영상인지 제목, 어, 제목 봐서도 알 수 있지만 실제 내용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재생을 하면, 네, 영상을 보는 중에 문자나 다른, 어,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팝업 플레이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요. 영상을 어디에나 놓을 수 있고요. 여기서 문자를 보낸다든지 아니면 전화를 건다든지, 네, 기능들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메인 메뉴나 이런 게 이제 세로밖에 지원을 안 해서 이게 이렇게 세로로 나오는 거고요.
다른 뭐 앱이라든지 접속을 했을 때 가로를 지원한다면,
네. 네네. 지원한다면 가로로도 나옵니다. 그 버스트 샷이라고 연속 촬영 기능을 지원을 하는데요.
네.
네. 연속 촬영 기능 이십 장까지 연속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고요.
네.
계속 버튼을, 그 카메라 버튼을 계속 누르면 계속 촬영이 됩니다. 네. 그럼 방금 이십 장이 찍힌 거고요. 빨리 움직이는 물체를, 네, 빠르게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 베스트 포토가 있는데 그 어떤 기능인가요?
네. 베스트 포토는, 어, 이거는 여덟 장까지만 연속으로 찍는데, 사진을 여덟 장 연속으로 찍은 다음에 이 중에 제일 잘 나온 사진을 추천을 해줍니다.
네.
네. 그래서 요 끝에 보시면 여기 손 모양이 있는데요. 요 끝에 보시면은요.
네.
네, 요게 이제 제일 잘 나왔다는 거고, 흔들림이 없거나 아니면 사람이 얼굴이 그 웃고 있거나 그런 사진을 저희가 추천을 해줍니다.
음, 여덟 장 중에 가장 좋은 사진을,
여덟 장 중에 예, 가장 좋은 사진을 추천을 해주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는 기능은 All Share Cast 기능입니다. 네, 지금 티비와 이렇게 연결이 되었고요. 지금 여기 아, 안에 들어있는 다양한 피피티 파일이라든지 사진과 동영상 파일을 그대로 티비의 큰 화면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로 모드도 지원을 하나요?
네, 가로 모드도 이렇게 돌리면은 지원을 하고요.
지금 이렇게 슬라이드를 재생하는 것부터 해서 이 슬라이드 위에 글씨를 쓰실 수도 있으세요. 들어와서 원하는 글씨의 크기나 색상도 선택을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슬라이드 노트는 어떤,
아, 이제 이 슬라이드 노트 부분은 티비에는 표시가 안 되고요. 이제 presenter만 읽으시면서 보실 수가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지금 이 와이파이 기능이 이 동글에 연결이 돼 있는 무선으로.
네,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어 있는 네, 기능입니다. 거리는 십 미터 정도까지 가능하고요. 환경에 따라서 이십 미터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올쉐어플레이 서비스는 그 등-, 한번 기기를 등록을 해놓으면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든지 간에 그 기기들 안에 저장되어 있는 컨텐츠들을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여기 보시는 이 홈피씨라는 애는 이제 저희 실제로 저희 집에 있는 피씨입니다. 그래서 피씨에서 한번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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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올쉐어플레이 닷 컴에 들어가셔서 한번 그 기기를 로그인을 해놓고 등록을 하게 되면요, 그 다른 핸드폰에서 뭐 밖에서든 집 안에 있을 필요 없이 언제 어디서나 피씨를 접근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사진, 음악, 동영상, 그리고 문서 이렇게 파일들을 카테고리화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피씨에서 기기로 컨텐츠를 옮기려면은 유에스비 케이블을 사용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집 밖에서도 파일을 선택을 해서 바로 이 핸드폰으로 전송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파일을 전송할 뿐만 아니라 이제 바로 이 핸드폰으로 재생도 할 수 있는데요. 동영상을 하나 재생을 해보면 이 재생 버튼을 누르면 스트리밍으로 피씨에 있는 파일을 핸드폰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금 현재 집에 있는 영상이 지금 폰에서 보여지는
네네, 집에 있는 영상이 폰으로 스트리밍을 해서 보고 있는 거고요. 이때 지금 보시면은 약간 화질이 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저희가 이 실시간으로 transcoding을 지원해서요. 이 핸드폰이 네트워크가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저화질로, 예를 들어 엘티이로 접속되어 있으면 고화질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transcoding해서 동영상을 스트리밍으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통신 속도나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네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groupcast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만 오로지 이제 같은 네트워크 안에 있어야만 가능한데요. 이제 문서 파일 하나 선택을 하고 이제 공유 버튼을 눌러서 groupcast라는 걸 선택을 하면요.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방을 하나 만들게 되고요. 이때 다른 기기에서 groupcast 참여, 그래서 아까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 네, 이렇게 같은 문서 파일을 같은 화면을 공유할 수 있게 되고요. 그래서 한쪽에서 페이지를 넘어가면은 반대편에서도 페이지가 넘어가고, 이쪽에서 표시를 하게 되면은 이쪽에서도 마찬가지로 표시가 됩니다. 네, 그래서 뭐 회의, 간단한 회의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친구들끼리 뭐 같은 사진을 한꺼번에 모여서 본다거나 할 때 유용할 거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통합 스토리지 엔드라이브랑 슈가싱크만 현재 지원이 되는 건가요?
네네, 그 글로벌하게는 슈가싱크만 지원이 되고 있고요. 저희 국내 사용자들을 위해서 엔드라이브도 저희가 제휴를 해서 엔드라이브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유아이는 올쉐어 플레이랑 똑같은,
네, 네, 안에 보시면은 저희가 작업을 해서, 함께 작업을 해서 저희 하나의 기기와 동일한 유아이와 동일한 기능, 같은 기능도, 동일하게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이 기능이 지원되는 기기는 갤럭시 S가 쓰리가 처음인가요?
네, 지금 에스 쓰리가 국내에서 지금 처음입니다.